네, 오늘은 하나님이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제목을 여기 크게 제목을 잘못 써놓으셨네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모하는 사람이에요. 제목이 다르죠? 어디가 주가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더 많이 크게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지금 내 삶 속에서 아주 절실하게 피부에 와 닿도록 느끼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것은 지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서가 아닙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시편 기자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주시고 생각해 주신다라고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을 무엇 때문에 왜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문이다라는 거죠. 그것은 그만큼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잘하는 것이 하나도 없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는 우리들의 모습을 봐서는 하나님께서 전혀 생각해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우리들을 그렇게 많이 생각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알아주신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들의 인생이 어떻길래 그럴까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요, 죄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우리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서 죽게 하신 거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구원하길 참 잘했어. 내가 너를 볼 때마다 내 한 일에 대해서 후회함이 없어. 정말 좋아. 기뻐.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하나도 의식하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생각하시기 까닭에 우리를 지키신다 그랬어요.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그랬죠. 얼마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터럭이 몇 개인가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다 그랬잖아요. 그걸 기억하고 계시네요. 나도 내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 모르는데 우리 하나님은 내가 너무너무 좋으니까 그것까지 다 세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은 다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만 해! 내가 다 해줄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인 거죠. 정말 인생들이 무엇이기에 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 주셔야 하는 그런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의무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들을 사랑해 주세요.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성령님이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누가 우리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은요, 질투하신대요. 질투. 이건 헛된 말이 아닙니다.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함부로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듣기 좋으라고 아무 말이나 책임지지 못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느냐? 왜 이렇게 우리들을 사랑하신다고 강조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이 시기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힘주어 말씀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몰라줘도 너무 몰라준다라는 거죠.
그것은 그만큼 우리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가까이 하고 있다고 하는 반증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주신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아무렇게나 하찮은 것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속상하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죠. 나는 누구를 무지하게 사랑해가지고 이것도 저것도 다 해주는데 사랑받는 사람은 행 하고 있는 것 같으면은 그 내 사랑을 전혀 몰라주는 것 같으면 어떻게 해요? 속상하지요. 여러분들은 속상하지 않아요? 아, 그래도 나는 좋아? 그런가요? 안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가요? 우리가 어떻게 했길래 그러시는가요? 본문 사 절 말씀에서 우리가 세상과 짝하고 있다, 벗대고 있다, 친구하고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것은요, 우리들 스스로가 하나님과 등지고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아주 위험한 행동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속상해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사 절 말씀에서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꼭 여자들만 들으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과 짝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간음이라는 것은 육체적 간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은 영적인 간음, 거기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세상 것을 더 중요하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세상 것에 더 우선순위를 두고 있다면 그것이 우상숭배하는 것이다라는 거죠. 세상 것들을 사랑하는 이런 행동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영적인 불성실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간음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 우리들이 엄청난 죄를 짓고 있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세상과 짝하고 있다. 세상과 벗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왜 이것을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안 좋게 보시느냐? 여기서 말하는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역을 가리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세상과 벗한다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원수 관계를 맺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어쩌다가 삶을 살다 보니까 어쩌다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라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본문에서 세상과 짝한다고 하는 것은 자신들의 계획된 목적에 따라서 고의적으로 하는 행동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세상과 짝해서 하나님과 원수된 책임이 전적으로 우리들에게 있음을 성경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는요, 팔 절 말씀에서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자연히 세상과는 멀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과 가까워지면은 하나님과는 멀어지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상태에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잘 관찰해야 돼요. 내 스스로가 점검을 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세상과 가까이 있는 사람인가. 만약 만에 하나라도 세상과 가까이 있다면 이제부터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가 세상과 벗되었다는 것은 세상이 주는 향락에 빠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세상을 더 중요시하게 여겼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종노릇 하다시피 해서 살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이 부르면은 언제든지 오케이 하고 휙 달려가는 거죠. 교회에서 부르면은 아니요 하는데, 갈까 말까 하는데, 세상에서 부르면 오케이 하고 밤이건 낮이건 슝 하고 달려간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세상과 종노릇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던 것은 자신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잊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쓰디쓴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아픈 인생을 살고요, 상처투성이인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속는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세상과 짝하여 하나님을 멀리한 인생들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들이 소유한 특권이자 의무인 말씀을, 말씀 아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나아가는 것은 세상 쾌락을 즐기는 자들로부터 믿음의 사람들과 믿음의 사람들을 구별짓는 결정적인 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다라는 거죠. 우리가 주일날 교회에 오는 것은 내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옛날 성도들은 동물의 피를 통해서 그런 희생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니죠. 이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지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구습을 쫓고 세상 쾌락에 얽매인 모습을 이제는 확실하게 던져버리고 돌이켜야 합니다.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예하고 밤이고 낮이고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들이 복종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따라야 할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순한 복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다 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요, 자신을 하나님의 섭리에 맡긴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심을 믿는다고 한다면은 맡기고 순종하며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린 세상 권세를 가진 마귀 사탄을 대적해서 이겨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마귀라고 말, 쓰인 이 단어는요, 디아볼로라고 하는 그런 헬라어 원어인데 이 뜻은 뭐냐 그러면요, 비방하는 자, 악한 세상의 영역 또는 이 외적인 능력, 뭐 그런 모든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만듭니다. 성령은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하지만 마귀 사탄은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 거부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을 방해하는 가장 강력한 세력이 누굽니까? 마귀 사탄입니다. 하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런 마귀 사탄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강력하게 대적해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마귀는 우리를 피해서 도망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훨씬 더 크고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로역정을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천국을 향해, 천국문을 향해 가는 순례자들이 이제 어디 한 성을 통과하게 되는데 그 입구에는요, 사자 두 마리가 묶여 있는 거예요. 어, 무서운 사자가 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문을 통과를 해야지만이 천성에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앞을 쳐다보면 사자 두 마리가 으르렁거리고 있으니까 그 문을 통과할 수가 겁이, 겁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가만히 기도하면서 보니까 사자들이 쇠사슬에 묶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냥 그 가운데로만 똑바로 가면은 사자들이 물지를 못하게 돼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사자들이 있다라는 그 자체만으로 겁먹고 두려워 떨면은 결코 거기를 통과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요. 사탄은 세상 권세를 쥐고 있기 때문에 강력합니다. 난리를 칩니다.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우리를 거꾸로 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를 다니면서 어? 믿는 자들을 쓰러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무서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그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복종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지 결코 세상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누구에게 주십니까? 겸손한 자에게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겸손은 어떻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여기서의 겸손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창조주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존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교만한 자는 하나님에게서 떠나 자신만을 인정하고 자기 만족을 위해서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을 교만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자가, 바로 이런 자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고 세상과 짝하고 벗된 자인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의 결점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순종하는 자가 되는 것이 겸손한 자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더 큰 은혜를 받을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 주시기를 사모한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또 하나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들을 두 가지 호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가 죄인들아 라는 거죠. 이것은 세상과 벗하고 살아왔던 죄악된 성향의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두 마음을 품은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는 그 마음과 세상 쾌락을 즐기려고 하는 마음, 이것을 동시에 소유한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세상 두 주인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마음은 교만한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과 짝한 마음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는 악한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해야 할 첫 번째는 뭐냐면 손을 깨끗이 해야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매일마다 손 소독을 하니까 아, 우리 손은 깨끗하다라는 그런 말인가요? 아니요. 이것은 우리의 외적인 그러한 행위를 성결하게 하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것이 먼저 되어야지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을 성결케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내적인 생각과 동기의 순수성을 유지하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안팎으로 성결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질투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안팎으로 성결해야 할 만큼 엄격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난 못해! 그런 사람에게는 은혜가 안 주어지지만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해보려고 노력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가 주십니다. 은혜가 크다라는 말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결점까지도 보완해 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더 큰 은혜인 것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사모하라는 것은 내가 안팎으로 성결을 유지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에 응답하기를 위해서 노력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채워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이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사랑한다 아무개야 하실 때, 하나님, 저도 하나님 사랑해요. 여러분, 이 가을 아침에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을 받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도 하나님 사랑해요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사랑의 화음이 울려 퍼지는 그런 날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렇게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